만약 씨씨티비가 없었다면 나는 절대 믿지 않았을 것이다. 자, 이 영상을 주목해보세요. 밤에 한 남자가 자고 있을 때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는 소리를 듣고 남편을 깨워서 누군가가 집에 왔다고 알려줍니다. 남편은 약간 불편해했지만 그래도 일어나서 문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불만스럽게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다시 잠들자마자 또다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는 다시 남편을 깨워서 이번에도 누군가가 집에 온 것 같다고 말합니다. 남편은 매우 귀찮아하며 다시 일어나서 확인해 보았지만 여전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화가 나기 시작했으며 누군가 장난을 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몰랐던 것은 이 모든 것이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다시 잠들자 갑자기 고양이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서 집안 곳곳을 확인했지만 고양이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다시 잠들었지만 이번에는 개 짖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는 불안해하며 집안이 어쩌고저쩌고 동물 소음이 끊이지 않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동물들을 쫓아내라고 했지만 남편은 이미 두 번이나 일어난 상태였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다시 잠자리에 들었는데 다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완전히 화가 나서 일어나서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침대 머리에서 발끝까지 조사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생수통을 들고 나가서 찾으려고 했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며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실제로는 아무 동물도 없었습니다. 모든 소음의 원인은 테이블 밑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밤에 잠이 안 오는 딸은 부모가 너무 편안하게 자는 것을 보고 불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문을 두드리고 동물 소리 흉내를 내며 아버지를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십 분 후 딸은 두 개의 그릇을 꺼내 부모의 얼굴 위에 덮고 곧바로 달아났습니다. 이제 부모는 더 이상 잠을 잘 수 없었고 누가 장난을 쳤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잠도 자지 않고 딸을 추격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딸은 정말 부모를 괴롭히는 장난꾸러기네요.